만질 거야?
만질 거야, 만질 거야, 만질 거야?
만질 거야?
<laughs> 이래, 안 만질 거야.
엄마! <laughs> 서희 만져봐봐.
응?
서원아, 보라꽃 만져봐도 돼.
어? 만져볼 거야? 만져볼 거야?
만져볼까?
만져볼 거야? 만져볼 거야?
만져볼까?
만져볼 거야? 만져볼 거야? <laughs> 에이, 안 만지네요.
만져봐! <laughs> 우리 서원이 겁이 많아요. 엄마 와, 엄마 와.
엄마 이리 와. 엄마 있어.
엄마 이리 와. 엄마 가고 있잖아. 너무 좋아요. 또 옥수수밭도 있어요.
엄마 저기 안개도 엄청 많이 껴있다.
여보 기억하죠? 그 엄청 큰 우리 은행나무 있었던 곳 조금만 더 가면 있고 이런 나무도 크다, 그쵸? 어? 짹짹이! 서원아, 짹짹이!
짹짹이, 짹짹이, 짹짹이.
짹짹이!
짹짹이 날아.
엄마 보고 웃었어?
차 온다, 차 온다.
<laughs> 엄마한테 올 거야?
차 온다.
이쪽으로 오세요. 띠띠빵빵 조심조심.
머리가 부스스해졌어, 비 와서.
네.
응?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붕붕이 이리 와.
응, 자동차만 지나가면 이리 오래요.
붕붕이가 가버렸어? 붕붕이 가버렸어?
네.
귀엽네. 귀여워가지고.
귀여워.
붕붕이 보고 있어.
붕붕이 진짜 떠나가는 것까지 본다, 그치?
응.
까꿍.
붕붕이가 가버렸어?
까꿍, 엄마 이리 와. 서희, 너 마늘꽃 만진 거 아니야?
아기기기. 만졌을 수도 있어.
너 만졌지? 김서은.
까끄끄끄.
됐다. 귀여워. 엄마한테 올 거야?
엄마한테 갈 거야?
엄마한테 올 거야?
엄마한테 갈 거야?
엄마한테 올 거야?
<laughs> 엄마한테 갈
엄마.